안녕하세요. 영금정 장군보살입니다.
그 집안에 이렇게 어떤 부정,
네. 부정.
부정이라면 뭐 여러 가지 어떤 것들이 있겠죠.
많죠.
네. 근데 그 부정을 없애주는 방법, 아니면 부정을 차단해주는 방법, 그런 것들이 좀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부정은 여러 가지로 얘기해야지 부정 딱 목 하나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곤란하고, 부정은 예를 들어서 작은 부정, 옷을 하나 새 옷을 샀다. 그래도 부정이 되려면 그것도 우습지 않게 부정이 들 때가 있어요.
음,
천쪼가리 하나에도 부정이 들어올 수 있고, 내가 수가 안 좋을 때는 내가 칼 샀어.
네,
칼에 쇠에도 부정이 들어오고 못 하나에도 부정이 들어오고 나무 뭐 가구를 바꿨어? 그래도 부정이 들어오고 동법이 나는 거예요.
그렇죠.
거기도 그렇고 상문도 상가집 갔다 와서도 부정이 들 수가 있고, 하다못해 내가 병원을 갔다 왔어. 그냥 아파서. 근데도 운이 안 좋으면 부정이 따라들어. 사람은 항상 수시로 부정이 도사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내가 운기가 안 좋고 수가 안 좋을 때는 꼭 그렇게 부정이 따라 들어온다니까.
네, 네, 음, 그렇죠.
그게 문제야. 일단 가장 부정이 많이 들어와서 집안에 괜히 막 이렇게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막 골이 아프고 쏟아질 것 같고 뭐 몸도 천근만근이고 편치도 않고 막 이래요.
네,
내가 뭔가가 조금 안 좋은 게 있고 부정이 좀 들었다 싶을 때는 아파트 같은 데서는 후라이팬에다가
네,
소금을 놓고 물을 보여. 그리고 스댕 양재기 있지.
네,
이렇게 종재기 있잖아. 스댕으로 된 거.
네,
유리나 그런 건 깨지니까.
네,
스댕 같은 걸 놓고 딱 엎어.
네,
이렇게 놓은 것을 이렇게 엎어.
네,
소금 놓고 물 놓고. 그리고 그게 막 끓을 때 칼로 그 그릇을 치는 거야.
네,
동법 잡자, 동법 잡자, 동법 잡자, 동법 잡자 치면은 걔가 쫙 먹으면서 소금만 남아요. 그때 뚜껑을 열고 그 칼로다가 그 소금을 묻혀가지고 내가 부정난 데 있잖아.
음, 네,
가구 갖다 놓은 데 같은 데다 발라.
어,
동법시야, 동법시야 이러고 자꾸 물을 갖다가 착착 뿌려도 돼. 동법 잡자, 동법 잡자 뿌려도 상관없어요.
네,
그래도 그게 나가고, 크게 그래도 안 될 때는 소금을 한 양재기를 놓고 가스 버너로 가스를 놓고 바깥에다가 다다다다닥 튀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음, 예, 예,
후라이팬에다 소금을 놓고 가스불을 켜면은 얘가 어때요? 다다다다다다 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때는 진짜 그 다다다다 튀면서 동법이 다 나갑니다.
음,
이것도 굉장히 비법인데 이거 알려주면 이거 먹는데 이거 저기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또 이제 심한 경우에 이제 상가집을 갔다 오거나 뭐 어디 결의해서 묻어들고 병원 가서 뭐 따라들고 이랬을 때는 먼저도 얘기했지만 거울을 놓는 방법도 있어. 거울.
음,
거울이 재물이 반사돼서 들어오는 것도 있고 내 부정이 반사돼서 나가는 것도 있어요.
네.
그런 역할도 하니까 거울을 놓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고, 정면에다 놓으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거울이 들어오면서 정면에 놓으면요 재물이 나가요.
음,
괜히 또 잘못 알고 정면에 놓다가는 큰일 납니다.
네네네.
옆으로 놓으셔야 돼요. 들어오는 현관 옆으로, 좌측이나 우측이나 상관없어요.
네네네.
옆으로 놓으세요. 공간 있으시면.
음,
그리고 소금 있죠. 소금도 하나의 재물과 부정을 동시에 하는 거예요. 소금을, 맑은 굵은 소금을 입구에 항아리 요만한 거 있잖아요. 깨끗한 항아리 같은 거에다가 수북히, 아니면 양재기 깨지지 않는 것도 괜찮아요.
예, 예.
그런 데다가 수북히 이렇게 너무 올라가면 흐르니까 이렇게 예쁘게 싸갖고 한쪽에다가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데 부딪히지 않는 쪽으로 한쪽으로 이렇게 해놔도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네. 네. 음,
그리고 들어오는 신발 아시죠?
네.
신발은 항상 청결하게, 거기는 내가 신발을 두면서 재물을 갖고 들어올 수도 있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입구가 들어오면은 재물이 들어오겠어요? 더러워서? 안 들어와. 그러니까 항상 신발 벗고 신는 데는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고 깨끗해야 됩니다.
그렇죠.
마지막으로 이 관상에서도 사람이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나갈 수도 있어요.
음,
항상 웃는 얼굴을, 힘드시겠지만 될 수 있으면 웃는 얼굴 해주시고요. 관상은 내가 칙칙해지고 어두워지면은 운기가 빠져나갑니다. 항상 환하게 그렇게 될 수 있으면 관상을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저쨌든 영금정 장군보살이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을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공감이 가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한번 따라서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보십시오. 감사합니다.